자, 요거 이제 저때 산 건데 아마 정리하고 뭐 업그레이드 가려고 하시는 것 같긴 한데, 요게 육십사 퍼센트의 칠전스 계정이죠? 어, 육십사 퍼센트의 칠전스 계정이고 레벨도 팔십이 점 구공입니다. 팔십 점 구공. 이거는 이제 칠십칠 끼워야 되고, 이렇게 하면은 지금 사팔팔에 이사구에 오오육이네요. 사팔팔, 이사구, 오오육이고 축 칠 티에다가 칠칠육육육육이네요. 사사룬에 칠오부에 십 펜이고, 자, 오십일 릭의 짝풀의 큰삼, 근댐이 사일구, 오이오, 이공칠에 이십, 무중은 삼일칠에 스증은 삼팔이, 스적 일칠오에 스네 일삼구,
국가가 안정되어야
라울 초월에 일 승에 곱하기 두 마리 에르까지 있고요.
국가가 안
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, 이십팔, 삼십 개.
내가 해냈어.
삼십 전설에 이 단 하나, 일 단이 세 개, 네 개, 일곱, 여덟 개, 열 개, 열하나.
날 죽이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된단다. 애송이야.
일, 일 승 두 개네요.
당신에게
아, 팬가입 브이브이아이피 고맙습니다.
김동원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영웅은 세 개 빠지고요. 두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아홉, 열 개,
한바탕 날뛰다 와야겠는데?
열셋, 열네, 열다, 스물, 스물둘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덟 개.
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.
이십팔 초에 오 승.
국가가 안정.
자, 희귀는 희귀 풀이네요. 희귀 풀이고 발라 삼 단이고요. 발 삼 단에 심대 박혀있네요. 아가마나포 뭐 심대 박혀있고, 그 다음에 톡은 차례대로 봐요. 차, 차례대로. 전인 풀에다가 하나 더 있고 이 단 두 개, 일 단 두 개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영문 지금 아홉 개 빠지고요. 사, 칠, 구, 십, 십사, 십칠, 이십, 이십오, 이십팔, 이십팔 융합에 희귀 일곱 개 빠지고요. 템컬은 육십사 점 사, 팔, 삼, 칠, 구, 육, 일, 사십사 개에다가 이벤트 육십사, 영구는 지금 하나 빠지네요. 영구 하나 빠지고, 호는 팔십오 점 삼이요. 팔십오 점 삼이고 십구 전설에 십사, 이십, 이십일, 육 단계는 이십일 개 요렇게 돼 있고요. 각성은 십일, 십일, 십이네요. 이 단계고 십일, 십, 십의 이 단계, 십일, 십, 십의 이 단계, 레비트 풀이고 십일, 십, 십의 이 단계, 십구, 십, 여기는 십, 십구의 이 단계, 여기도 구, 팔, 구의 이 단계, 정타는 은하수 계정이고요. 십 단계 팔, 이, 구, 구, 일, 은하수 육삼육. 자, 서약은 육 일이고, 이것도 당장 뭐 바꿀 건 없네요. 당장 바꿀 건 없고, 이것도 지금 맞춰져 있네요. 한 두 개 정도만 바꾸면 되고.
고양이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업그레이드 해볼까 합니다.
아, 적어둘게요.
위를 드립니다.
고양이 형 고맙습니다. 만원. 마검사 칠 전스입니다. 마검사 공수풀에 칠 전스 신규 제외, 그 다음에 이머디까지 있고요. 자, 디서 볼트샷, 하이드 하나 있고, 하나, 둘, 셋, 스물일곱 개. 영계는 스물일곱 개, 정계가 지금 포션 삼에다가 스턴 이, 그 다음에 임페방호 네 개. 부적이 오 층, 칠 층 있네요. 오 층이랑 칠 층 있고, 명포는 이오팔공만, 신탁은 일이팔공만. 자, 파축은 사완이고요. 칠전스 삼연코 계정이네요. 똑같은 거예요, 형님. 어, 슈퍼패스는 이제 그냥 더 많이 쏘는 형들 먼저 보는 거지. 음.
고양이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슈퍼패스는 뭐예요? 히읗.
템값은 얼마 안 하거든요, 형들. 어, 지금 템값 같은 경우는 씨불검 이십만 원 잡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이, 십오, 칠, 한, 한 이만 다이아에서 사십 나오고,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해서 육십 정도 할 것 같네요. 템 육십 정도 하고, 다이아가 지금 또 이천오백 다이아 있거든요. 저거까지 하면은 육십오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그냥 깔끔하게 떨어진다 치고. 그 다음에 오 마제린 각인이고요. 나머지는 각인 아니고. 자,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, 형들. 요렇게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가져가실 분 있나요? 자, 요렇게 가져가실 분 형들. 칠전스 그 탱클 육십사 불칸 도전 가능한 거. 칠전스도 많이 떨어졌죠? 음.
에스제트님 슈퍼채팅 삼만 원 감사합니다.
아, 에스제트 형, 아유, 고맙습니다, 형님. 네, 적어둘게요. 고맙습니다. 형들 지금 실시간 내고도 좀 해줘요. 어. 혹시 형들 사백 하면 들어올 사람 있어요? 통으로? 그러면 물어보고 사백 시작해도 되냐고 해보고요. 없으면은 그냥 사백삼십에 올리고요. 이거 그냥 물어보는 겁니다, 형들. 자, 혹시 사백 하면 들어오실 분 있나요? 없으면은 사삼공에 올려두고요. 칠전스 사백으로 들어오실 분 있어요? 라울 곱하기 두 마리에다가 엘에다가 침대에다가 템컬 육십사. 어, 올려두죠. 어. 지금 사백 해서 들어올 사람 없으니까 아마 방송 뭐 안 보는 사람 중에는 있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하고 올려두도록 할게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일삼, 일삼칠칠로 올려둘게요, 형들. 일삼칠칠.